와, 판정이 미쳤네 이거. 안 닿은 것 같은데 죽어. 와, 이걸 지나갈 수 있다는 게 신기하네. 이게 먼저 벽에 이렇게 문질러 놔야 되나? 픽셀이 그렇게 해야 되나? 이거는 고정 픽셀 같은 거 없죠? 아니지. 왠지 여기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이거 고정 픽셀이냐 이것도? 픽셀 옮기기 필요 없지? 이것도 픽셀 옮기기 있어? 아, 짜증나네. 호잇! 왜 안 옮겨져? 2단 점프 꾹 누르면 된다고? 안 되는데? 1단 점프의 높이도 잘 조절을 해야 돼. 아, 그럼 천장에 다. 자, 이제 여기, 됐다. 제발 가만히 놔둬, 이제! 키 누르지 말고! 누르면 안 돼. 제발. 아, 다행이야. 자, 이제 스테이지 2 갑시다. 허서서서서서서. 키 변경 일단 하자. Up, down, left, right, 점프, 슛, 액션, save, save, 슛, restart, 나가기. 난 분명히 했어. 지금 주라기 시대죠? 갑시다. 액트 2. 화면이 왜 이렇게 어두워 보여요? 그런가? 그럼 내가 화면 밝기를 좀 더 밝게 해줄게. XSplit은 가능하지. 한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까지 밝게 해드릴게요. 방송하는 프로그램 자체 내에 이런 게 있어. 뭐지? 아래로 어떻게 가라는 거야? 허잇! 일단 부셔보자, 여기서. 일로는 못 지나가니까 이걸 누르고서 다시 가는 건가 보다. 허요. 그 다음은 안 돼! 여길 다시 와야 되다니. 아, 이거 개귀찮아, 이거 없애는 거.
자, 이거 눌러주고. 됐죠? 너무 급하게 하지 말자. 됐어. 세이브. 이런 씨. 또 점프 높이 조절 시스템을 영악한 놈. 안 그래도 어려운 게임에다 이딴 걸 넣어놔? 아! 하나 살짝 살짝. 어휴. 허야. 자, 일단 세이브 합시다. 그 다음 이 아래로 가는 것 같은데. 아니, 저거를 섞어놨네? 와, 진짜 어렵네? 짜증나는 난이도야. 하지만 아! 노린 나의 엄청난 컨트롤이. 아, 저기 살짝 점프를 좀 더 높게 해봐야 되겠군. 하이! 됐어. 하! 완벽했어. 다음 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못 가네? 어떻게 가는 거지? 그럼 오른쪽으로 그냥 가면 되냐? 고! 샹. 저 빨간색 가만히 있으면 생기나? 생기네. 닿네? 어쩔 수 없네? 빨리! 점프 한 번에 닿는데. 됐다! 기다립시다. 죽일 수 없다면 피하라. 헛! 아, 이렇게 어려운 구간을 자꾸 만들어 놓다니. 이거 그냥 지나가는 거 아닐까? 아니네. 그럼 이걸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아무것도 안 나오는군. 이 알은 항상 나를 긴장하게 만들어. 아이씨. 불안해. 진짜 불안해. 하! 그 다음은 일단은 이걸 치고 가자. 언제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항상 조심하자. 아무것도 안 나오는군. 다음 이리로 가는 거니? 이리로 가는 거네. 갑시다. 아, 저걸 못 지나갔어. 저거 또 다시 쳐야 돼? 진짜 귀찮게도 만들어놨네.
이거 왜 만들었는지 모르겠어, 알! 알 지긋지긋해. 가자. 됐어. 허야! 오! 아, 저거 못 먹겠다. 하! 퍼펙트한 컨트롤. 하나, 둘, 셋. 샹. 됐다. 어디에서 나올까? 안 나오네? 도대체 왜 있는지 모르겠어, 저 알! 아우. 돌아버리겠네? 그러니까 의심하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 그냥. 으아! 짜! 이건 또 뭐야? 아, 안 되네. 이렇게 해야 되나 보다. 호잇! 하! 아, 그냥 달려가면 죽어! 아, 진짜 어렵네. 오키도키, 프랑키. 정말, 극악의 난이도로, 극악까지는 아니지, 아직은. 아직은 할만하군요. 호! 어때요? 정말 쉽죠? 세이브. 긴장을 늦추지 마라. 흐야! 너무 높이 갔지 말걸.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걸 일단 쳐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역시 그런 거군. 헐. 여기는 나름 쉽게 만들어놨네요. 이건 또 뭐야? 저걸 피해서 가라고? 이건 나름 부보스라고 만든 건가? 샤. 어디로 날아온지 궤도를 모르겠어.
으아! 엄청난 스트로베리 공격이야. 이 자식 맷집 보소. 얘 왜 이렇게 안 죽어? 얘 부보스급인데 진짜? 죽였다. 갑시다. 이제 분명히 아무것도 없을 거야. 허요. 뭐 위로 가라고? 장난하냐? 허요. 허야! 아니 이 새끼가! 결승점이. 아, 이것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또 안 나와! 세브란스 앰뷸런스. 개 짜증나는군. 고! 이야! 아니야, 분명히 그런 건 아니야. 페이크 군형이 최대한 멀리! 아니, 이거보다 어떻게 더 멀리 가냐고! 이거보다 더 멀리 못 가나. 한번 그래도 시도는 해봐야지. 웡. 우엉. 이거 알 색깔이 계속 변하네. 우와! 자! 아니, 쳐. 너 뭐야? 잠깐만요. 안 돼요! 이 자식이. 아니. 가자! 으아! 자, 기다렸다가. 호. 또 쳐. 그 다음에 이제 길 뚫리고. 먹자! 어때요? 정말 쉽죠? 이 게임이 고양이 마리오 같은 게임으로 보이냐? 순수한 컨트롤류 게임이지? 아, 정말 난이도가 이뻐. 마치 따사로운 햇살 같아. 보스 스테이지네요. 네, 이거 한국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정말 족같죠? 아, 예, 죄송합니다. 아이, 이 새끼 또 어떤 패턴일까?
피해. 여러 번이네? 아, 나 이 발. 지금이야? 아, 이거 패턴 언제 다 외우냐, 또. 점프. 발. 그냥 쭉 달려야 되나 보다. 달려, 그냥. 또 달려. 어? 기다려봐. 점프! 더 빨리 달려야 되나봐. 달려. 달려. 또 달려. 나 불. 불 랜덤인가봐. 어휴! 허야! No! 이 새끼가. BGM 보소. 내가 어디서 들어봤나 했더니 벌레공주 BGM 아니야, 이거! 어? 어디서 들었나 했더니. 아, 이거 어떻게 피하냐? 달려! 그 다음 맨 왼쪽에서 피해줘야 돼. 아, 총 쏘지 말걸. 총 쏘면 저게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총 쏘는 게 습관이야. 총 쏘지 마. 야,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걸. 피하고. 됐어. 나와. 불. 파이어. 참내, 어이가 없어가지고. 점프. 그러면 엇박자로 피할 수 있는 자리가 있어. 또 나오지? 저거 다 가운데였군. 가운데만 나오네. 빨리 나오는 불부터 일단 피해놔야 돼. 페이크. 이 새끼. 후라달 새끼. 얘 패턴 외울 거 너무 많다, 얘는. 자, 발 두 번. 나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다음 여기서 불 피해주고. 불 빨리 피해줘야 돼, 최대한. 됐어. 나오는 척. 난 가운데. 불기둥! 아니.
이 보스는 그래도 좀 어려운데? 하지만 내가 깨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이런 걸로 샷건 안 쓰지. 아, 너무 일찍 일어났네요. 요즘에는 뭐 굳이 이런 게임으로는 암 걸리진 않아서. 아, 진짜 계속 달려야 되네, 보니까. 잠깐이라도 멈추면 그냥 맞아. 계속 달려야만 해. 이거 봐. 스쳐서 되네. 빨리 피해야 돼. 나오는 척? 불기둥! 알아도 못 피하는군. 헐! 맞다. 위로 쏠 수도 있었지. 이러면 맞는구나. 너 천재인 듯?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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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개. 제작자가 그걸 놓쳤을 리가 없지. 와, 공포스러운 타이밍이네. 와, 진짜 바로 달려야 돼. 쓰레기 같은 놈. 바로 뛰어. 아, 그럼 죽어. 어우, 야, 이거 타이밍 봐라. 이거 어떻게 피하냐! 내가 랜덤 싫어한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 이게 없네. 아니, 못 피하게 나와. 적당히 해야지. 피할 수는 있게 나와야지. 그 다음 또 가운데. 아, 자, 바로 점프 눌렀는데. 아이, 진짜. 정말 어려운 난이도로군. 뭔가 다른 의미로 어려워. 여태까지 보스들과는 패턴이 달라. 점프. 어여. 점프! 돌덩이! 자, 이거 다음 뭐였지? 아, 달렸잖아. 쟤 올 줄 알고. 아니, 바로 달렸는데 맞는 게 어딨어! 쓱을 붕어대가리 같은 새끼야! 아니, 발 나오는 거 알고 있었어. 그래서 뛰었는데. 점프! 총 쏘지 마.
뭐야? 아, 반복이다 이제. 알았어, 알았어. 끝났어 이 새끼. 넌 뒤졌다. 자, 불 피해주고. 저거 다음 반복이었어. 넌 이미 정복당했다. 불기둥! 그 다음 돌 나오고. 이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피해줘야 돼. 다시. 아! 말도 안 돼! 야! 야, 나 얘 발공격 나올 거 알고 내가 썬캄브리아대부터 내가 달리고 있었거든요, 미리? 어? 내가 지구가 태초에 신이 인간을 창조하기도 전에 내가 키보드로 방해키를 내가 누르고 있었는데, 근데도 못 피한다는 게 말이 돼, 이게? 어? 따! 어야! 야! 괜찮아. 아! 까먹었어. 아유. 내가 너무 나이에 걸맞지 않게 워낙 상식을 많이 갖고 있다 보니까 이제 뇌 용량이 꽉 찼는지 이런 게 아유 잘 안 외워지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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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피해? 지금이야. 그렇지. 뛰어. 이거 미리 피해놔야 돼. 이 새끼가 말이야. 미리 점프! 나 이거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된다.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된다. 오른쪽으로 가 있어야 된다. 이제 왼쪽으로 뛰어라! 이런 쓰갈, 왜 내가 점프를 뛰어갖고. 안 그래도 키도 큰데 걷다가 점프까지 뛰면 어떡하니.